아주 낯서네.
다니야.
만져보고 싶어.
너 못 만질걸, 다니? 다니야. 아이고, 혼자 심심했지? 일하러 갔다 오더라고. 다니 만져봐. 다니 이리 와. 만져봐. 어, 내가 있을 때 괜찮아. 어. 다니 인사해, 다니하고. 어, 인사해.
안녕.
어,
다리가.
음, 그렇지. 됐어. 너 너무 가까이 가지 마. 어.
근데 왜 걔 볼 빨개?
어? 아, 저기 시집 가느라고 이번에 결혼했어. 연지곤지 찍고. 어? 진돌이라는 있어. 잘생긴 수컷.
검정색이야?
흰색이라고.
아니 새끼 나온 적 있어?
다니 이제 새끼 이제 가졌, 가졌는데 뭘 새끼를 낳은 적이 있어.
보여줘.
이제 무슨 새끼를 가졌다고 뱃속에 새끼가 있다고. 다니야.
뱃속.
심심했지? 어, 좀 이따 밥 먹고 놀자. 어, 밥 먹고 놀자.
작 뭐하고?
우리 작두도 옛날 때 새끼 한 마리 낳은 적 있는데.
어, 그거 이- 한 마리 그지?
설날 때.
그거 어디 갔어?
설날은 아니, 설날은 아니고
다른 주인 찾으러 갔지?
다른 주인 찾아갔어?
우리 다른 개들도 다 다른 주인 찾아갔는데.
아프리카 가지 않았어? 아프리카 가지 않았어?
어, 그래 아프리카로 갔잖아.
어떤 개?
작두 새끼.
바보야, 그 한 마리 났다며.
아! 아니 작두 새끼.
아니, 어떻게 아프리카로 가?
아프리카에 사자 잡으러 갔어.
아프리카로 보냈으니까 아프리카로 갔지. 아프리카로 보냈으니까 아프리카로 갔지.
어. 근데 다니 잠깐만. 아휴, 잠깐. 어. 잠깐 여기 눈곱이 있니? 음. 자 만져도 돼. 음.
그래서 볼 빨갛게 칠한 거야?
음, 연지곤지 찍은 거야.
염, 염색으로?
음. 염색이 아니라 빨간 그 저기 사인펜으로.
에? 안 지워지지 않아?
아니야, 되게 금방 지워져. 누구야? 다니야. 잠깐만, 다니 여기 눈곱, 눈곱 있어. 아, 됐다, 됐다, 됐다.
근데 다니 결혼하는 거 큰아빠가 어떻게 알아?
착하네, 우리 다니가. 음.
봤어?
생방으로 내가 했잖아. 생방송.
그래?
어떻게 그러는데?
그래. 몰라도 돼.
딴 큰아빠야?
이리 와, 다니. 음.
결혼한 거?
아니, 숙개는 내 개가 아니지.
야, 털, 털,
털이다.
털이 막 빠진다, 야.
부러워.
아유, 무슨 털갈이가 이렇게 아직도 해, 다니. 응?
털이 힘들어.
완전 무서워.
완전 부드러워.
작두, 작두는 작두 털갈이 다 했는데.
저 털갈이 다 했어? 다 한 게 아니라 안 빠진 거지.
이건 너 털이야, 너 털.
음.
여기 이렇게 붙어있어.
다니도 쌍꺼풀 있네.
그럼.
작두도 쌍꺼풀 있네.
이 작두의 새끼의 새끼야, 얘가.
작두 새끼 새끼?
그래, 얘가.
작두의 새끼 막내?
작두 새끼의, 작두 새끼의 새끼야.
막내?
그럼 작두가 할머니겠네.
어, 외할머니지.
작두가 외할머니야?
증조 할머니.
어, 외할머니지.
우린 그런 것도 몰랐는데.
응.
근데 작두 잃어버리지 않았어? 다니가?
응?
작두 이제 기억 못하지 않아?
못하지, 당연히.
안,
본 적이 없는데. 요번에 처음 봤어, 아침에.
자, 작두한, 작두한테 한번 데려가 보자.
데려갔었는데?
진짜?
응.
지금 한 번 더 데리고 가봐.
왜?
왜 데리고 가?
그냥 모르나 안 나.
아 그래? 한번 보자. 그럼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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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니를 풀고 이제 세 살. 다니.
네 살?
어.
우리 일곱 살인데.
3년 됐네?
어.
짝도 다녔어.
이리 와, 다니 이리 와.
다니야, 그, 잠깐, 다니야, 저, 야, 저 흥분.
자, 자, 작두한테 가보자. 이리 와. 자, 외할머니야.
왜 뭐야, 할머니.
자.
뭐야?
참 귀여워.
비켜. 어, 어.
뭔가 아는 것 같아도 몰라.
와, 다니가 훨씬 크다, 그지?
뭐가 아는 사이 같은데?
작두보다. 아는 사이 같아?
응.
그, 그, 그 핏줄이 있나 보다.
여섯 살 차이 나네, 작두가랑.
무슨 여섯 살 차이 나니?
아, 여섯 살 차이, 그, 일곱 살 차이네.
여기 닭 털이 붙으면 티도 한 개도 안 나갔다.
그게 그렇게 계산하는 건가?
일곱 살 차이네, 작두.
다니야?
아니, 일로 와.
다니야?
작두가 나랑 한 살 차이인데.
어, 언니라 불러 너.
가봐, 한번. 작두한테.
작두야? 아니, 작두래다.
아니.
다니야? 작두한테 가봐.
근데 큰아빠 그거 알아?
이리 와봐봐.
엄마는 나보고 계속 지유라 그래.
너의 할머니, 외할머니. 작두 놀랬어.
응.
작두 놀랬어. 냄새.
오래전 친구인가.
다니가 훨씬 크네. 응, 다니가 훨씬 커. 다니가 작은 줄 알았는데 크네.
아, 작두도 이제 할머니가 됐으니까 작아졌어?
작두가, 작두가 다리를 알, 알 것 같기도 하고 모를 것 같기도 한데.
아니야. 무슨 할머니가 돼서 작아져. <laughs> 다니 여기 잠깐 있어. 밥 먹고 이제 집에 산책하고 들어가자. 자, 우리, 야, 우리 다니 여기다 묶어놓고 이제 들어가자. 아, 이리 와. 다니 여기 여기 있어.
물어버렸어?
어, 여기서 놀고 있어. 여기 사료도 있고 물도 있잖아 여기. 이따가 날라도 좀 풀어줘야 돼.
그거 막,
어.
랄라,
랄라?
음, 음,
랄라도 큰아빠개야?
근데 큰아빠 있잖아.
음,
랄라 걔 랄라 어 얘 얘보다 형이야?
음, 음, 음.
아니, 랄라가 두 살 아니야?
날라가 얘보다 동생이지.
몇 살인데? 두 살?
사진.
날라가 두 살이지. 응.
근데 랄라랑 얘랑 왜 큰아빠 얘랑 얘 다니랑 랄라랑 왜 지죠?
근데 우리 보면 왜 이렇게 자꾸 흥분해? 얘는 흥분 안 하는데.
가족인데.
에, 아, 그거는 적응이 안 돼서 그래. 야, 날라를 지금 보면
랄라?
심바 모습이 조금 나오네. 날라 이따가 이따가
랄라가 심바?
랄라가?
산책하자. 응.
랄라가?
어, 심바랑 살짝 비슷한데?
할머,
랄라가?
응.
할아버지 봤을 아니 큰아빠 봤을 때 어, 자꾸 여기 볼이 빨갛다 했어.
응.
근데 나 왜 자꾸 어, 어, 큰아빠를
그 모습은 비슷한데 성격은 아예 달라.
성격은 완전 틀리지.
보고 왜 자꾸 할아버지라고 그러지?
비슷하잖아. 날라? 와, 심바랑 비슷하다. 그지?
신발 완전
음.
근데 랄라가 더 장난이 많아.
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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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심바랑 비슷하네. 다니야 누구야? 응? 이, 이 조그만 꼬마는 누구야?
엄마 아니야.
그럼 네 꼬마지 그럼 뭐야?
아니 이거
랄라랑 다니랑
꼬꼬마.
아니야.
비슷한 것 같아.
꼬꼬마가 누구야?
아니야. 그 태권도 누나가 어, 형 보고 꼬꼬마 알아 그래 계속.
응. 그럼 너 꼬꼬마지.
아니야 꼬꼬마.
야, 야, 왜 글로, 너, 자, 다니 이따 보자. 가봐. 다니는 왜, 왜? 오호, 깜짝이야. 어우, 다니는 왜 주인이, 주인이 왜 날라를 끌고 있냐 이거지. 어? 날라는 네 주인이냐? 나, 나도 내, 내 주인도 된다 이러는 거고. 자, 봐봐.
랄라야, 그러지 마, 아니야.
봐봐. 다니. 괜찮아? 날라야, 너 언니한테 왜 그래? 어?
왜? 랄라도 여자예요?
어, 날라도 여자야.
랄라 여자였어?
어, 다니 승질, 다니 승질 나나 본데.
랄라 남자.
어?
여자인 것 같은데?
날라야. 날라 꼬랑지 내렸어.
여자였다니 대박!
야, 가자, 날라. 저 밭에 한번 갔다 오자. 자, 못 풀어줘.
랄라, 우와.
지금은 뭐 안 돼. 날라. 이, 날라 다닐라 그래.
오늘 랄라 기운이 살짝 넘치나 본데?
살짝, 살짝 넘치나 본데. 다니가 난리 났다.
랄라
왜, 왜, 왜 날 안 풀어주고 날라를. 날라야, 아이고. 지금, 지금 노- 농번기라서 못 풀어. 니들 다 왔네? <laughs>
세명 다 버려.
어, 자, 마구간에 좀 갔다 오자.
그래, 가자.
다니야, 너 기다리고 있어.
다니러 갈 거야?
아니, 다니 안 데리고 가.
왜?
싸우잖아.
아니, 랄라 끝나고 갈 거야?
아!
응?
랄라 끝나고 갈 거야?
아니, 날라 끝나고 바로 그냥 데리고 갈 거야.
랄라 그러면.
차 온다, 이리 와. 차 온다, 이리 와. 똥이나 싸. 어, 그렇지.
야, 김이!
이쪽으로 나와. 똥이나 싸라고. 날라야. 좀, 좀 차분해봐라. 차분해봐. 아유. 이게 할아버지 밑에서 자란 애들이 이렇게 이게 버르장머리가 없어요. 야, 날라 등치가 좋다.
우와, 눈 그렸다.
날라 가자. 날라가, 얼른 날라.
랄라.
가자.
랄라 안 갈게.
랄라!
날라 털 좀 비껴줘야 되는데, 야, 니들 좀, 얘 털 좀 비껴줘, 그래. 도윤아.
빨리 왜 나한테 그래.
너가 제일 크잖아, 쪼그레기들 중에. 일로 와.
아니, 내가 얘를 어떻게 비켜. 얘가 나를 비킬 수도 있는데.
하도 지랄을 해서 뭘 비킬 수가 있나? 이거 좀 봐, 이거 좀 봐.
왜 그래, 랄라?
결혼을 내가 어떻게 비키냐고.
그렇지.
랄라야!
응. 이리 와. 그 밥 밟지 말고.
랄라야, 안 돼.
응, 일로 와.
꼬꼬닥을 막 해치가.
랄라, 랄라가.
닭을, 닭을 한 두 마리 잡아가려고.
아!
아니, 그, 알을,
그러면 다, 닭 한 마리 키울래.
큰아빠가 그 닭이 얼마 없어서 알을 얼마 안 나. 알을 세 개씩 먹어야 되는데, 어.
그래? 그럼 닭, 닭 한번 내가 한번 목줄 차고 가겠어.
니, 니 닭 잡은다고?
어.
아, 그 네가 어떻게 잡아?
야, 니가 닭을 어떻게 잡아?
어른들도 잡기 어려운 건데.
무슨 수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야, 어른들도 잡기 어려운 건데 네가 어떻게 잡으려고 그래?
야, 니 어른들도 못 잡았는데 네가 어떻게 잡으려고.
멍멍이 소리 하지 말라고.
어, 거부로 팍.
이리 와. 자, 여기다 묶어놓고, 닭, 어, 묶어놓고 내가 이것저것 할 게 좀 있다.
오빠 올게?
잠깐만 있어. 이 타이어도 치워야 돼. 알라, 가기 싫어? 자, 이쪽으로 가는 거야. 5%나 안 돼. 어, 지금 안 돼. 논에 들어가거나 밭에 들어가면 진짜 개혼난다.
어. 가자, 랄라.
어.
왜 이래? 똥 쌀라나 보다, 똥, 똥.
왜?
어, 똥 쌀라나 봐. 왜 이래?
쟤 뭐 하는 거야?
똥 쌀라 그래.
뭐 있어?
어. 응가? 야, 신경 쓰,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말고 하, 하던 거 해. 어.
응.
응가? 왜 안 하지?
응. 야, 왜 안 돼?
왜 안 하지?
그래.
어우, 날라, 날라 등치 좋네.
랄라. 랄라야.
어? 날라 등치 좋아.
가자!
어? 진투의 후예답게.
뛰어. 야, 야, 라.
가자. 가자. 아이고, 왔다 갔다, 진짜. 아, 일로 가 좀, 제대로.
랄라야, 제대로 좀 가.
어, 제대로 좀 가.
왜 이래?
랄라야, 넌
응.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어!
가.
그, 그 얘기가 그 새끼 잡고 있는 거
야, 이게 내가 몇 달 데리고 가서 몇 달 먹이면 잘 먹일 수 있는데, 아휴, 거기가 난리가 나고, 또 한번 데리고 가면 또 데리고 오기가 참 그게 그래.
아유, 어디야?
랄라야, 어디가?
여기서 집 지키고 있어. 어.
응, 나.
응가가 아니라 쉰대? 가.
뛰어가!
가, 니들도 가, 밥 먹자. 가자, 우리 날라.
우리는 아까 점심 먹었어.
점심 먹었어?
어, 저녁도 먹었어.
저녁, 야, 야, 저, 저녁이 맛 되지도 않는데 무슨 저녁을 먹어.
저녁을 점심 먹었어.
그냥 아직 되질 않았는데 말이야.
응. 약간 다니 모습도 있네. 날라, 약간 다니 모습도 있네. 응?
랄라 다니 보난
아니, 약간 다니, 다니 얼굴 모습도 있어. 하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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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피가 그 피겠지 뭘.
몸은 다니랑 똑같은데 성격은 다니랑 완전 달라.
어.
다니야!
다니랑, 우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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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니야!
다니야.
날라, 가자.
랄라 다니 아니야 다니 아니야.
다니가 지금 시기하고 있어. 다니가 지금 질투하고 있다고. 왜, 왜 내가 자기를 안 끌고 가고,
왜 그래서?
큰아빠가 다니를 끌 아니, 다니래.
어, 다니를 안 끌고 가고 왜 날라를 끌고 갔을까 하고.
그, 랄라를 끌고 가잖아. 그러니까 다니가 질투를 하지.
큰아빠 이제 좀 랄라 다니 좀 끌고 가.
응, 얘 찐득이 약 좀 붙여줘야 되겠다. 아, 다니는 밥 먹고 그냥 태워가고 갈 거야. 저기 저 큰아빠네 거기 가서 풀어줄게. 그리고 지금 막 뛰댕기면 안 돼. 애 떨어져.
누나 다니 진짜 꼬들꼬들해.
이리 와. 가자. 이제 집에 가자.
랄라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일로 일로.
와. 서운해. 서운해. 찐득이 약 좀 사다 발라줘야 되겠다. 서운해.
오늘 자꾸
서은해? 서운해. 자.
아니 랄라야? 랄라야? 왜 할머니 한번 볼까?
야, 할머니.
할머니 랄 아니 할.
다니야! 다니 미쳐버리겠지. 왜 쟤를 끌고 다니나.